이렇게 개판 봐드릴게요. 타이어는 많이 남았습니다. 잔기스들이 좀 있고요. 실내도 양호하고 좀 쓸렸는데 그 타이어도 남아있고 판스프링 깨져 있지 않습니다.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, 특히 또 포터는 판스프링 잘 깨져 있으니까 확인 잘 해야 되고요. 배터리, 타이어, 하부 스테이지 먹었어요. 이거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.
장마를 앞두고 미리 대출을 받으려는 수요 등이 늘면서 사 분기에도 대출이 십칠조 이천억 원 많아졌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엔진 미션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
가계빚의 전반적인
네, 특별하게 잡소리가 들리진 않네요. 네, 후방 센서 있고요. 열선 시트, 라디오, 네, 에어컨, 히터, 사이드미러. 좌측 사이드미러가 깨졌는데 저거는 부품 사서 교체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실내 상태도 이 정도면 뒤도 양호하고요. 실내 세차하면 깔끔해질 것 같습니다. 네, 돌리는 키고요. 모터입니다. 실 킬로미터수 구만 이천구백구십육 킬로미터 확인입니다. 네, 오늘 포터 더블캡 차량 보고 있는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가 구만 이천구백구십구 킬로미터로 어, 십사 년식인데 되게 잘 타신 것 같아요. 관리 잘 된 것 같습니다. 엔진 소리도 음, 괜찮고요. 차체 외부도 어, 한 판 정도 이제 판금 도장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좌측 어, 쿼터 쪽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어, 작업하면 한 십만 원 미만으로 작업 가능하니까요. 이 정도는 뭐, 이 정도면 상태가 좋다고 봐야죠. 네. 보통 화물차는 포터투를 가장 많이 선호하세요. 포터투 보실 때 주의할 점은 하부 보시면 판스프링이 있어요. 이거 사진으로 남겨드릴 텐데 판스프링이 깨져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게 잘 깨진대요. 그래서 판스프링은 보강해서 이렇게 오래 타시려면 어, 그렇게 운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이 차량은 사고 차량은 아니고요. 근데 단순 교환은 있는데 상태가 괜찮아서 고객님에게 오늘 입차를 권장을 드리려고 합니다. 포터 같은 어, 십일 인승이나 포터 같은 경우는 시동역세가 오 퍼센트입니다. 어, 칠 퍼센트가 아니라 이제 일반 승용이랑 다르죠. 오 퍼센트 정도가 되고, 포터 같은 경우는 오토와 스틱이 있는데 수동보다는 오토가 좀 덜 나와요. 오늘 이 차량은 오토입니다.
어, 잘 안 나오는 오토 차량이라 오늘 좀 오래 기다리셨는데 오늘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. 실내 상태도 이 정도면 굉장히 깔끔한 거거든요. 네, 한번 보시면 굉장히 깔끔합니다. 네, 아주 어, 포터 차량 요즘에 제가 많이 구해드리고 있는데 어, 키로수가 좀 있더라도 상태 잘 고르면 좋은 차량 많으니까 어, 문의 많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